우리들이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아가는데 우리들이 듣는 얘기 중에 제일 재밌는 이야기가 뭘까요? 예, 싸운 얘기죠, 싸운 얘기. 예. 누가 누구랑 싸웠다더라 하면 그렇게 <laughs> 흥미진진할 수가 없고, 예, 누가 이겼대, 예, 어떻게 됐대, 예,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한대, 싸운 얘기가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싸운 얘기입니다. 재미있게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이후로 첫 번째로 싸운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군사의 그런 모습을 갖추기 이전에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을 때에 갑자기 싸움에 휘말려 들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난 장소는 르비딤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이 르비딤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광야의 길을 지나갑니다. 신광야를 떠나 여러 날 행군을 하여 르비딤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또한 심한 갈증을 경험하게 되고 목말라 죽을 것 같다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의 지팡이를 반석을 내리치게 하심으로 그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해 주신 그 장소, 그 갈증을 해결하여 주신, 그 해소시켜 주신 그 은혜의 장소가 르비딤입니다. 그 르비딤에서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여 주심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신 그 은혜의 때에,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웠다라고 오늘 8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커다란 은혜를 경험한 그곳에서 바로 갑작스럽게 전쟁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들입니다. 에서의 손자인 아말렉의 후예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는 길에 자신들의 소유지를 위협할까 두려워서 공격을 개시하게 된 것입니다. 이 첫 번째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4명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맨 처음 언급되어지고 있는 이름은 여호수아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이름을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에게 맡겨진 이번 싸움에서, 이번 전쟁에서의 역할은 일선에 나가서 싸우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행동하는 역할을 여호수아가 맡게 되어졌습니다. 실제적으로 행하는 이가 없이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일선에서 싸우는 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 두렵죠. 칼을 들고 적군들이 죽이기 위해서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들을 대항해서 일선에서 가장 먼저 그들과 부딪혀야 하는 그 자리입니다. 가장 치열한 자리이고 가장 목숨이 먼저 날아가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자리.
그 자리에 여호수아가 서게 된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 맨 처음에 앞장서서 싸우는 그 자리에 나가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누가 봐도 우리는 싸워본 경험이 없고 누가 봐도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싸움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싸우는 우리 백성들도 서툴고 여호수아 역시 지도자로서 앞에 나가서 싸우지만 여호수아 역시 그러한 전쟁에 서툴기는 매 한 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그 싸움의 일선에 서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일선에서 행하는 자가 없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싸움을 벌일 수 없는 것입니다. 일선의 현장에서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이들의 헌신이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싸움에서 가장 선봉에 서야 할 그러한 장군의 부재로 인하여 큰 위기에 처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우리가 사회에서 어떠한 사업을 진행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선에서 발로 뛰며 땀 흘리는 자들의 수고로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선에 서서 헌신하는 이들의 그 수고의 아름다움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한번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예배에서 일선에 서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일선에 서서 찬양으로 헌신하는 성가대와 찬양팀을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봉사에 대해서 어떨까요? 어디가 가장 봉사의 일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청소하시는 분들이요, 식당 봉사하시는 분들이요. 그들의 수고로움과 땀 흘림이 없이는, 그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의 수고로운 그 땀 흘림이 없이는 우리에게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 교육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을 마주하며 수고하며 애쓰는 교사들의 헌신이 없다면, 그들의 눈물이 없다면 주일학교의 교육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과 부딪히며 살아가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싸움이 없이는 이 세상을 감당하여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선에 서서 싸우는 자들은 그와 같이 귀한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일선에 서는 것을 많이 부담스러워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주일학교 교사 해주세요. 이번에 식당 봉사로 좀 섬겨주세요. 올해는 좀 성가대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저 뒤에서 기도할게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서요. 재능이 없어서요. 아, 제가 숫기가 없어서 앞에 서는 게 무서워서요. 아, 제가 이번에는 좀 환경이 어려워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이유들로 앞으로 나가기를 주저하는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물론 뒤에서 기도로 지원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앞에서의 헌신하는 자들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뒤에서 기도함의 지원이 없이 앞에서 헌신은 그저 땀 흘림이고 수고로움에 그쳐지게 되는 것이 맞습니다. 뒤에서 기도할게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부르짖음만 있고 행함이 없을 때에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분명히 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르짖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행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일선에 서기를 주저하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이 아무리 치열할지라도, 그곳이 아무리 두려운 곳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곳에 서기에 자격이 없어 보이고 내가 그곳에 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누군가는 그 자리에 서야 한다면 하나님 나 말고 저 사람 보내세요가 아니라 주님 제가 저기 있습니다가 아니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호수아에게서도 아말렉의 전투는 난관이었습니다. 첫 번째 전쟁이었습니다. 그도 능숙하지 아니하였는데 그가 이끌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능숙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에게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기를 요청합니다. 그에 대하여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웁니다. 순종과 충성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종과 충성은 내가 할 수 있을 때만, 내가 넉넉할 때만, 그 일을 순종하고 충성해야 될 그 일이 내게 익숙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넉넉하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할 능력이 조금은 부족할지라도, 내가 익숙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뜻하신 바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에 필요한 그 자리라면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순종하고 충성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전쟁에서 살펴볼 이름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두말할 것이 없는 인물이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이미 숱한 기적을 만들어낸 자입니다. 모세는 단 한 번도 뒤에 선 적이 없는 자입니다. 늘 앞에서 행한 자였습니다. 출애굽을 위하여 바로 앞에 서서 당당히 하나님의 백성을 내어달라 요청한 자입니다. 바로 앞에 서서 10가지의 재앙의 그 놀라운 기적을 이끌어낸 자입니다. 가로막힌 홍해 앞에 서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므로 그 홍해를 갈라버린 자가 바로 모세라는 인물입니다. 배고픔으로, 굶주림으로, 목마름으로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백성들의 수없는 공격과 원망, 그것을 피하여 두려워하여 숨은 자가 아니라 늘 그 백성의 원망 앞에 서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가 모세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요, 모세는 앞에 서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아, 모세가 이 전쟁에서도 앞에 나가 주겠지. 앞에 나서 주겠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앞서서 행하여 주겠지. 그러나 이번 전투에서 모세는 앞에 나서지 않습니다. 아말렉이라는 그 앞에 여호수아를 보냅니다. 그리고는 그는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가 산 위에 올라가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아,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으니까 어떻게 싸우나 보려고 구경하기 위해서 방관자의 자세로 그 산 위에 올라간 것입니까? 아니면 그동안 내가 바로 앞에도 섰고 홍해 앞에도 섰고 백성들의 수많은 원망 앞에도 섰으니까 한 번쯤은 내가 물러나야지. 내 다음 세대인 여호수아한테 기회도 좀 줘봐야지 라는 마음으로 양보하기 위하여 산에 올라간 것입니까? 아니면 여호수아가 과연 이 과제를 잘 해결해 나가는지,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강점인지 평가하고 파악하기 위하여 산 위에 올라간 것입니까? 아니면 모세가 그동안 난 너무나 수고했으니까 이번 한 번은 쉬고 다음에 더 힘내서 다음 일을 감당해야지라고 쉬기 위하여 올라간 것입니까? 그 어느 것도 아닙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그 손을 든 것입니다. 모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누구에게 속하였는지를요.
모세는 여호수아만 전쟁에 서도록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말렉 앞에 여호수아를 세웠지만 그는 손을 놓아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여호수아에게 다 맡겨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말렉 앞에는 여호수아를 세웠고 그는 누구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서 있는 것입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선 것입니다. 그 손을 하나님 앞에 서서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여호수아 같은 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갈 때에는 앞뒤를 안 가리고 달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돌진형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용감한 자들이 필요합니다. 일선에 서기를 주저하지 않는 자들, 땀 흘리며 애쓰고 수고하는 것을 감사함으로 여기며 능히 마땅히 그 일을 나의 일로 짊어지는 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손을 들 자들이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들고 부르짖는 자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손을 들어야 이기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일을 잘하고 제 아무리 전쟁에 능숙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손이 들리지 아니하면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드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부르짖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비밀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를 수 있고 구분될 수 있는 것은 부르짖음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항상 통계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주어진 수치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통계상, 수치상 안 돼, 부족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통계도 어떠한 수치도 뒤집으실 수 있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의 열쇠로 기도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짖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내가 모자란다 할지라도, 부족하다 할지라도, 안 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손을 하나님 앞에 들기 시작할 때에 능히 싸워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문제 앞에만 서려 합니다. 나에게 어떠한 환난이 닥쳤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떠한 문제가 내 앞에 펼쳐졌을 때 우리는 항상 그 문제 앞에 서서 그 문제를 가만히 들여다보고 그 문제로 인하여 머리를 돌돌 싸매고 그 문제로 인하여 머리를 굴리고 그 문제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 섰을 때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은 문제 앞에 섰을 때에, 내가 해결할 수 있지만 너무나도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문제들 앞에 섰을 때에 우리는 쉬 지쳐버립니다. 포기하게 됩니다. 절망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됩니다. 나는 역시 안 되는구나 주저앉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문제 뒤에, 현장 뒤에, 헌신 뒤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부르짖음으로 문제와 현장과 헌신의 장소와 마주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이 없는 그 헌신의 장소의 헌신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이 없이 문제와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으십시오. 부르짖음과 동시에 그 문제를 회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써 그 문제와 당당히 맞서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써 내가 해야 할 그러한 많은 일들과 맞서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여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이들은 아론과 훌이라는 인물입니다. 순종과 충성으로 헌신의 현장에 선 것은 누구였습니까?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는 순종과 충성을 가지고 용기 있게 그 전투의 일선에 참여합니다. 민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자리에 선 것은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습니다. 그 부르짖음의 장소에는 모세가 있었습니다. 부르짖는 자인 모세가 있었고 앞에 나서서 순종하여 충성하여 달려나가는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이 두 명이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자 모세, 앞서 싸워나가는 자 여호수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제 다 이긴 것 같습니다. 이 둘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한 번에 단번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저 아말렉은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순종과 충성의 여호수아도 있고 부르짖음의 모세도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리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 번에 이길 것만 같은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는가 싶더니 다시 아말렉이 이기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장면이 반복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주일날 나와서 듣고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면 분명히 저 세상에서 이길 것만 같습니다. 더 이상 나는 넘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떠한 시험이, 어떠한 어려움이 내게 닥쳐와도 이제는 능히 이길 것만 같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나의 삶의 그런 현실이, 그 문제가 다시 닥쳐왔을 때 그냥 이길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처음에는 내가 이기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내가 이번엔 잘 넘어가는 것 같은데, 잘 극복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내가 또 그 문제에 매여 있고 억눌려 있고 주저앉아 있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정신을 차립니다. 기도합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래서 또 어느 정도 극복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왜 순종과 충성의 여호수아가 있고 부르짖는 모세가 있는데 왜 단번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지 못하고 아말렉과의 전쟁이 단번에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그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까? 모세의 손이 점점 무거워져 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들고 있는 그 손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무거워진 손으로 인하여서 그 손이 점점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 내어 그 손을 듭니다. 그렇지만 또다시 무거워진 손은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승부의 종지부를 찍어야 합니다. 손을 올려야 합니다. 그 사실을 모세도 알고 있습니다. 손을 올리려고 올리려고 애를 쓰지만 이미 지쳐버린, 이미 기력이 다해버린 그 모세에게 손을 끝까지 들고 있는 힘이 남아있지를 못합니다. 그 손은 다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다가옵니다.
승부의 종지부를 찍은 자는 순종과 충성의 여호수아도 아니었고 부르짖는 그 지도자였던 모세도 아니었습니다. 승부의 종지부를 찍은 자는 아론과 훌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론과 훌은 모세의 양쪽에서 각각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립니다. 그들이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성경 말씀 본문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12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였기에 여호수아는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찔를 수 있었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의 종지부는 여기에서 찍게 되는 것입니다. 승리가 이곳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아론과 훌이 붙들어 올리지 않았다면 어찌 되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아론과 훌이 붙들어 올렸기에 승리가 주어진 것입니다. 주님의 일은 이와 같습니다. 누군가 홀로 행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동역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모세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론과 훌과 같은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손을 붙들어 줄 수 있는 사람, 함께 마음을 모아 소리를 합쳐 부르짖을 수 있는 사람, 옆에서 나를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 격려해주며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사람, 묵묵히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김으로 그 자리를 감당해내는 그와 같이 동역할 줄 아는 아론과 훌과 같은 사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일은 맞춰지는 것입니다. 그들로 인하여 교회는 승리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여호수아 같은 자들이 필요합니다. 앞서 싸우십시오. 일선에 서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의 여호수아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와 동시에 우리에게는 모세와 같은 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주십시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에게는 아론과 훌과 같은 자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지치지 아니하도록, 그들이 손이 무거워 들지 못할 때에 같이 붙들어 올려줄 수 있는 그러한 아론과 훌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쳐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로 보이십니까? 누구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신은 여호수아입니다. 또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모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백하기로 원합니다. 내가 아론과 훌이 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일은 이렇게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교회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은 이렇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누구 혼자 모세가 될 수 없고 누구 혼자 여호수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여호수아 같은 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에 모세와 같은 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아론과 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붙들어 올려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누군가의 아론과 훌이 될 때 다른 누군가는 나의 아론과 훌이 되고, 그렇게 우리는 서로 여호수아가 되며 모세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가며, 겉으로 보기에, 세상이 보기에 교회는 작은 것 같고 힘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우리가 그와 같이 아론과 훌로서 서로를 여호수아처럼 모세처럼 만들어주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우리의 깃발 되시는 그 하나님을 능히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